여러분, 안녕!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리듬트레이닝 삼 차시에 이어서 사 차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차시 수업하기 전에 준비 운동으로 몸 풀어준 다음에 사 차시 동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손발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앉았다 일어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짧게 늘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길게 늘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늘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늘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준비 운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과 조금 다르게 홈트랑 결합을 해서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하는, 따라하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층간소음을 최대한 유발하지 않는, 뛰지 않는 동작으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면서 같이 따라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스텝 점핑 잭인데요. 여러분 팔 벌려 높이뛰기 아시죠? 근데 이건 점프를 해야 되니까 이제 층간소음이 유발이 되는데 그걸 이제 스텝으로 바꿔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팔 하는 건데 팔 할 때 박수를 치는 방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렵죠? 아, 어렵죠? 어렵지 않죠? <laughs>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첫 번째 동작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음 동작은 이 번입니다. Front and side knee kick을 해볼 건데요. 어, knee kick을 앞으로 그리고 옆으로 할 거예요. 일단 처음 시작 동작은 주먹을 잡고 앞으로, 팔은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움직일 건데요. 처음은 어, 정면에서 시작할게요. 여기 주먹과 주먹 사이에 무릎 knee kick을 넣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어, 한 번 하고 쭉 폈다가 몸을 최대한 폈다가 그리고 피고, 그 다음 옆으로 할 때는 어, 팔꿈치와 knee kick 무릎을 붙인다고 생각하고 어, 이쪽 방향부터 왼쪽부터 당겨줘요. 당기면서 몸이 살짝 굽혀지고 반대로도 살짝 굽혀집니다. 어, 몸은 최대한 크게 폈다가 작게 줄이고 크게 폈다가 작게 줄이고가 중요하니까 어, 연습해 볼게요. 자, 처음에 시작 준비. 어, 천천히 따라해 봅니다. 시작. 하나, and 둘, and 옆으로 셋, and 넷, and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차렷. 자, 여기까지 이 번입니다. 자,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 번 더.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두 번 반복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보통 빠르기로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세 번째 동작은 터치 그라운드 스쿼트입니다. 어, 잘 보고 따라하세요. 나가는 손과 나가는 팔과 나가는 쪽 발을 쭉 뻗어주시고 힙 스쿼트 하듯이 절반 정도 하프 스쿼트로 앉아줍니다. 그리고 따라오는 팔은 손끝으로 살짝 바닥을 터치합니다. 요게 하나, 둘 오면서 셋, 아, 둘, 박수치고 반대쪽으로 나가는 쪽 나가는 발 터치, 둘, 자, 요게 한 동작입니다. 자, 먼저 천천히 카운트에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자, 카운트에 맞춰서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삼 번입니다. 천천히 카운트로 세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보통 빠르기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네 번째 동작을 해볼게요. 네 번째 동작은 런지를 변형한 동작인데, 보통 런지는 상체를 세우고 앞으로 나가고 이렇게 무릎을 굽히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설명드릴 동작은 상체도 굽히면서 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 둘. 이때 다리, 뒤로 가는 다리는 발가락으로 뒤를 찍고 오는 형식으로 하면 되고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선생님?
네. 하나, 둘, 셋, 넷.
네, 그리고 이렇게 손은 주먹을 이렇게 꽉 잡지 말고 이렇게 어느 정도 주먹을 쥔 다음에 앞으로 뻗으면서 고개는 바, 바닥으로 같이 내려가면 돼요. 하나, 둘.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카운트를 셀게요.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리 후들거려요.
한 번 더 천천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